이건 반말했냐? 인정할 수 없지 않아?
왜요?
아, 이거 이상한데? 빠꾸 빠꾸.
아니, 난 진짜 이거야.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열심히들 해라.
지금 1위 하고 있어서 저희 괜찮습니다.
따가우니까 내 거 떼지 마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이 새끼가 빡! 뜨는 우와!
게임 추격전을 한번 펼칠 건데 상대방이 먼저 골인하지 못하게 막아야 돼요. 그래서 골인 지점에 가는 분이 총 30매의 주인공이 될 거예요.
근데 선배님인데 어떻게 <laughs>
전 막내인데요? <laughs>
오늘 안에 끝날 수 있을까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1! 추천 제주도 무슨 해변가인데?
5초.
4죠?
화천해수욕장.
육지에서 물이 나와서 바다로 흘러가는데 거기에다 돌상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발을 담그게 됩니다.
서귀포 쪽이에요, 제주.
화천해수욕장이라고만 찾아보면 되잖아.
우리가 반박 어떻게 해요? <laughs> 아, 5칸.
셋, 넷, 다섯. 가장 피하고 싶은 노답 빌런.
분노 조절 장애 형사하겠습니다. 스치기만 해도 분노 조절 장애를 일으켜서 해를 가할 수도 있는 거예요.
와, 이건 인정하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아니, 이건 인정하요. 아니, 분노 조절 장애라 그래봤자 뼈만 부러뜨리잖아.
만드는 것 같은데.
얘는 죽여.
잠깐.
빼고 가야겠네. 빼고 그래.
아니, 형 뒤로 한 칸이에요, 형. 뒤로 한 칸.
아니, 뒤로 한 거 아니야? 너 지금 소리 지르는 거야?
알겠습니다.
잡았어.
잡혔어.
이제 박성호 배우님이 다시 뒤로 두 칸 가시고요.
두 칸을 어딜 가요?
아, 두 칸이요? 백도?
저기로 가요? 여기? 여기로?
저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일로 가. 여기 백도네, 그러면.
또 저 질문을 또 제가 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화천해수욕장이 참 괜찮아요.
인정! <laughs> 잡았어. 오,
어우,
오, 많이 간다, 너.
6개.
어이.
다섯, 여섯. 나의 여행 준비 유형은?
계획하지 않습니다. 즉흥적으로 갑니다.
인정할 수 없지 않아?
왜요?
아, 이거 이상한데?
네.
이건 내 성격인데요?
아니, 뭐 인정을 하다 안 한다 이거잖아. 빠꾸, 빠꾸.
아니, 난 진짜 이거야.
여행 가실 때 좀 계획을 세우세요? 아니면은?
세우는 편이죠.
저도 세우는 편입니다.
헤이.
그럼 반말했냐, 지금?
형 영어예요.
5칸.
잡혔다.
저희 팀을 누가 건드렸어. 그래서 바로 응징했습니다.
진짜 그러실 분이에요. 왜냐면 제가 힘들 때 형이 야, 나한테 전화하고 나한테 얘기해. 내가 다 해줄게.
TMI지만 저도 하나 얘기해도 될까요? <laughs> 제 얘기?
또 얘기해. 아, 이거 분노 조절.
아니, 제가 딱 저랬던 적이 있어가지고.
얘기해.
야구를 제가 팬이라서 이제 좋아하는 팀이 있는데 8대 8로 막 아주 박빙의 8회를 보고 있는데 딸내미가 친구들이랑 놀러 왔어요. 그리고 배달 음식을 시켰는데 이웃집으로 간 거예요. 다 불은 그 스파게티를 들고 오는데 졌어요.
졌구나.
5칸입니다.
나만의 완벽 변장술 소개? 저는 박성웅 아닌 척 연기를 잘합니다.
박성웅 씨 아니세요?
박성웅 씨 아니세요? <laughs> 아, 아니네.
계속 여기요? 인정!
실추 촬영 우포?
성웅이 형 이제 네?
내가? <laughs> 내가?
아니요, 제가.
아니 그러니까.
아니, 형님이랑 촬영을 하다가.
그러니까.
너 말 잘해라.
얘기해.
아이씨, 뒤로 보내줘요.
아니 무슨 뭐 얘기해.
아니, 입에다가 테이프를 제가 막아놓고서 떼고 성웅 선배님이 야, 따가우니까 내 거 떼지 마 이렇게 <laughs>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나도 모르게 내가
아니 나는 걸리지도 않았어. 아니 근데 이 새끼가 우와 뜨는 것들 우와.
윤경호 배우님은요?
저는 주로 거울 봤을 때 좀 웃겼던 것 같아요. <laughs> 잔뜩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해주셨는데 거울을 보는 순간마다 이제 적응하는데 좀.
5개면 끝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자! 오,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그냥 끝나면 거시기 하니까 우리가 인정을 안 했다. 빠꾸. 가장 피도 눈물도 없어지는 순간은?
형님들 다 공감하실 것 같아요. 가족 건드리면 그거는 못 참습니다.
그렇지.
사실 응원하는 야구팀이 졌을 때 이런 거 생각하긴 했고.
지금 1위 하고 있어서 저희 괜찮습니다. 기아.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열심히들 해라. 코리안 시리즈 가면은 원래 우승해봤던 팀들이 바로 또 하고 하는 거야.
맞는 말씀입니다. 기아가 지금까지 코리안 시리즈 11번 갔는데 100%를 이겼거든요. 네. 지금 언제 가나? 이렇게 해서.
나 또?
아니요.
나 뒤로 두 칸?
아, 죄송합니다.
너는 왜 나를 그렇게 잡는 거야?
제가 형을 너무 좋아해서 그런가 봐요.
뭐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니, 여기 있으면 1루밖에 못 나.
예?
1.
아, 하나가 나와 있는 거.
여기 있으면은 우리 집 국룰이야. 아. 그렇지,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1, 2, 3, 4, 5. 나가요? 감사합니다.
여기 정확하게 6개 딱. 30장 축하합니다.
아, 예. 행운의 30명께 제 행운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8월 21일 필사의 추격에 깊이 빠져보다.
8월 21일 필사의 추격에 깊이 빠져보다.
에이.
이거 아세요?
알지. 할아버지. 에이, 알지.
뭐야?
흑돼지. <laughs> 사랑해요, CGV. <laughs>